아, 유하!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레오파이터TV의 레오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? 바로 이 KG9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KG9은 스콜피온과 되게 비슷한 총이고 샷건과 저격총에 합쳐서 만든 총인데, 근데 이 친구가 신기한 게 저격총이잖아요? 근데 스코프를 달 수 있는 곳이 없어요. 이렇게 보시면 진짜 스코프를 달 수 있는 구멍이 없고, 일단 탄창 빼는 법은 여기 누르면 나오고, 이 총 단점을 일단 이렇게 잔탄이 떨어진 거예요. 이게 이 총의 단점이 여기에 여기 아니, 이 총은 데저트 이글이구나. 여기 써져 있다시피 탄창 분리시 제품 구조상 잔탄이 떨어진다고 나오는데 이 잔탄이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조금 오버라고 생각해요. 저는 너무 많이 떨어져요. 진짜 한 번 분리할 때마다 한 6발? 5발에서 6발씩 떨어집니다. 진짜 찐으로 불 안 쓰고. 다시 그리고 안 끼. 일단 그리고 이쪽 부분을 이렇게 딱 띵 하는 소리까지 한 다음에 여기 방아쇠를 날아갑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것도 14세 미만이니까 잼민이분들은 사용하지 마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일단 여기 안전장치가 있는데, 여기 안전장치 이거 보이시죠? 요거요, 요거. 일단 이렇게 하면 이게 딱 여기에서 보시면, 이렇게 딱 보시면 여기 S가 있거든요. 잘 안 보이시겠지만 S가 있으면 사격, 여기 이쪽으로 밀면 F가 있는데 F가 밀면 장전되지만 안 눌러집니다. 근데 다시 S로 하면은 하고 나가요. 그럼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계시죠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유바!